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도시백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뭐 퇴근하고 소주도 한잔 하고 싶고 맥주도 한잔 하고 싶고, 근데 이제 막 퇴근하고 이러면 막 좀 몸도 피곤하잖아요. 그리고 친구들 만나면 또 나가야 되고 돈 써야 되고, 또 그래도 또 소주 한잔 먹고 싶은데 이제 여러분들하고 한번 이제 이거를 공유해보고 싶은 거야. 한 번씩. 그냥 이게 내 일상이야, 일상. 집에 이렇게 퇴근해가지고 이제 집에 오면서 편의점 싹 들리가 뭐 이것저것 없나 싶어가지고 딱 왔는데, 보통 같으면 내가 뭐 한 요 정도 사요. 도시락 하나 사고 뭐 사이드 메뉴 할 만한 거 이렇게 하나 사는데 굉장히 뭐 좀 맛있어 보이는 게 많더라고, 편의점이. 근데 결코 이게 또 여러분들 말씀드린 게 싼 게 아니라, 절대 싼 게 아니라, 편의점은 그거잖아요. 좀 편하게 먹는 거, 좀 시켜 먹자니 또 시간도 좀 걸리고, 그리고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일찍 내려가가 문 열어줘야 돼. 이게 참 안 좋아가지고 오는 길에 이제 뭐 몇 가지 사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하고 맥주 한잔 딱 하려고 준비했습니다. 어, 차가 시원해 시원해. 퇴근하고 얼마 안 됐어. 퇴근하고 딱 이제 왔는데 좀 너무 적적해가지고 배도 너무 고프고 해가지고 도시락을 하나 샀어요. 도시락 도시락 하나 사고, 요거 뭐 닭꼬치 하나 사고, 고추장 삼겹살 하나 사고, 그리고 맥주에 가장 좋은 안성맞춤, 가장 좋은 안주가 있잖아요, 여러분들. 뭐겠습니까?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바로 소시지요. 한 번씩 혼자 이럴 때 좀 현자 오긴 해. 여러분들 그 안주가 뭐 비싸고 맛있고 뭐 엄청 푸짐해야지 이게 뭐 좋은 안주가 아닙니다. 어떤 마음가짐으로 먹냐, 어떤 기분으로 먹냐, 그게 이제 또 인생에 또 이 좀 뭐랄까 이게 좀 그 있잖아, 그거 좀 뭐 말인지 알죠? 자, 일단 한번 음식을 대파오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이래가 다 대파 왔어요. 와, 근데 이게 기가 막힌 게 이게, 이게 고추장 뭐 저기 뭐시기 뭐 삼겹살? 일단 이게 고추장 삼겹살 볶음, 쏘야, 닭꼬치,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도시락. 일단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밥은 먹어야 될 것 같아. 내가 이제 탄수화물 중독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옛다 마 새끼들 나팔이다 마 새끼들. 근데 이거 와, 이거 도시락도 기가 막혀요. 보면은 김치도 있고 불고기, 계란말이에 이건 뭐야? 어, 돈가스, 동그랑땡. 요새 이거 뭐 편의점 음식이 뭐 퀄리티가 장난 아닌데 맥주부터 한잔. 아, 소리 지긴다, 작살나네. 이야, 지긴다. 자, 일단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아, 요즘 편의점이 와, 이거 뭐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, 요거 보면은 꼭 그거 같아. 이거 투다리 가면 주는 거. 투다리 가면 요런 거, 요거, 요거 좀 한, 좀 싸게 해가지고 요 몇 개 찌주던데 약간 그런 거 같은데 가격은 모르겠어요. 네, 안 세봐가지고 뭐 대충 한 이만 원 나온 것 같은데 뭐 개수당 뭐 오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볼게요. 일단 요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삼겹살, 고추장 삼겹살. 하, 이거 어, 뭐 냄새도 뭐 파도 이렇게 들었고 이거 뭐 약간 잘 해놨어. 이게 가격에 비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. 아, 내 편의점에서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요. 아, 이거 맛있네. 자, 밥 한 숟갈 먹어보고.
배가 너무 고파. 배가 진짜 퇴근을 여덟 시 넘어서 했는데 지금 배가 미치게 고픈 게야. 음, 소세지도. 음, 아, 내가 배가 고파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어. 닭꼬치 내가 좀 얼라이 맛이거든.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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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 요놈 맛있네 이거. 와, 이거 나 이거 맛있다 이거. 고추장 삼겹볶음 어디 끄고 요게 비비고 건데, 야, 이, 이걸 안 먹으면 이거 이게 쟁기라, 이게 쟁기라. 여러분 다 사드셔 보이세요 이거. 맛있네. 이거 양념이 잘 되는 게 파도 맛있다. 파도 성의 없어 만들어 보이진 않아요. 맛있어. 이건 약간 좀 달짝지근하면서 약간 애들 입맛. 그 뭐 쏘야는 뭐 어디 가나 다 똑같은 맛이야. 호프집 가나 뭐 집에서 해먹나 그냥 케찹 맛. 그래서 배고프니까 밥부터 먼저 먹게요. 근데 이게 삼겹살인데 보니까 고기는 목살로 한 것 같아. 목살로. 약간 좀 뭐랄까, 삼겹살보다는 약간 좀 뒷고기? 그리고 동그랑땡. 요건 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요번에 명절 때도 가가지고 거의 뭐 동그랑땡만 한 거 먹고 왔는데, 아, 맛있어 맛있어. 아, 여러분 제가 술 먹방은 처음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예전부터 조금 하고 싶었어요. 술 먹고 이렇게 뭐 안주 리뷰하고 아니면 직접 해먹고. 왜냐하면 내가 처음에 이제 먹방으로 먼저 시작한 크리에이터거든, 유튜버가. 나 이런 거 좋아해요. 먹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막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. 근데 요새는 또 막 퇴근도 늦고 이러니까 좀 이럴 시간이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뭐 친구들 만날 시간도 많이 뭐 줄어들고, 그래가지고 오늘 문득 그냥 아 이렇게 밥 먹으면서 맥주 한잔 딱 하는 거 이런 거 영상 찍어보면 어떻, 어떻겠나 싶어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뭐 생각나가지고 사가지고 영상 찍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이제 좀 살 것 같아. 이제 좀 살 것 같아. 여러분 내가 <clears throat> 어릴 때 소원이 뭐였는 줄 알아요? 그 밥 반찬 이런 거 뭐 비엔나 소시지 나오고 햄 나오잖아요. 그런 거 나오면은 비엔나 소시지 하나에 밥 한 숟갈 먹는 게 내 소원이었어. 왜냐면 어릴 때 이제 그렇게 약간 부유한 집안도 아니고 이제 형제가 많다 보니까 이런 거 이제 밥 반찬 같은 거 이제 소시지나 햄 같은 거 이제 뭐 정말 간혹 가다 나오면은 이게 막 못 먹어본 거잖아. 그냥 아껴 먹으려고 맨날 이게 비엔나 같은 것도 이렇게 한 세 번 네 번 정도 막 날아가지고 밥 한 숟갈 떠먹고 이랬거든. 그래가지고 막 그게 한이 되다 보니까 좀 나이 먹고 내가 돈 벌면은 진짜 먹고 싶은 만큼 원 없이 먹어보겠다. 비엔나 소시지 하나에 밥 한 숟갈 내가 먹어보겠다. 나 아직까지도 그런 것 같아요. 아직까지도 약간 이런 햄이나 뭐 스팸, 뭐 비엔나 소시지 같은 거에 내가 굉장히 미련이 많은 것 같아. 봐, 지금 소금 풀었잖아 지금. 어, 맛있다.
자, 여러분들 이렇게 혼술하는 거를 찍어봤는데 뭐 굳이 많은 양은 아니에요. 캔맥주 딱 하나 먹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먹으니까 좀 뭔가 뭔가 있어 보여. 분위기 있어 보이고 혼자서 딱 먹는 게 괜찮네. 여러분들 앞으로 이러한 어떠한 좀 약간 뭐 안주나 아니면은 먹을거리나 리뷰 좀 하고 아니면 제가 직접 음식 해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네요. 오늘 하루 여러분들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. 맥주 한잔으로 오늘 하루 피로 푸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Cheers. 아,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